창세기 저자 모세, 연대 광야 40년 기간 BC 1446년에서 1406년경. 내용 창세기는 천지 만물과 인간의 기원에 관한 책이다. 전반부는 창조, 인간의 타락, 홍수, 바벨탑의 붕괴 사건들, 후반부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을 중심하여 전개된다. 1장 천지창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1장 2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1장 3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1장 4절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1장 5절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1장 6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1장 7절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1장 8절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1장 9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1장 10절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장 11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1장 12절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장 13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1장 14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1장 15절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1장 16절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1장 17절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1장 18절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장 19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1장 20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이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날으라 하시고. 1장 21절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장 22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1장 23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1장 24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1장 26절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장 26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1장 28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1장 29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1장 30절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는 내가 모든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31장 1장 31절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1장 31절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네. 이상 창세기 1장 내용이었고, 네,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장 3절에서 25절 우주 만물의 창조 원리. 본문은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어떻게 창조하셨고 또 그 창조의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 말씀하고 있다. 1. 말씀으로 창조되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라는 구절이 본문에 8회나 기록되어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주 만물이 창조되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주의 절대적인 권위와 능력을 갖고 있음을 보여준다. 2. 기쁨과 영광을 얻기 위해 창조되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구절이 창세기 1장에서만 7번이나 사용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기쁨과 영광을 위한 목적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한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인 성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 3. 인간을 위한 준비로 창조되었다. 하나님은 공허하고 무질서한 상태에서 인간을 창조하지 않으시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마지막 단계에서 창조하셨다. 이는 하나님은 우주 만물 그 어느 것보다도 인간을 귀하게 여기시며 인간에게 날마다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은혜를 베푸심을 보여준다.
피조물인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부합한 삶을 살아야 하겠다. 1장 26절에서 28절. 인간의 고귀함. 하나님의 인간 창조에는 깊은 뜻이 담겨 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가장 뛰어나게 창조하셨을까? 1. 인간이 창조된 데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 중에서 가장 마지막이다. 이 사실은 다른 모든 피조물들이 인간을 위한 도구로서 만들어졌으며 인간이 창조의 중심이며 클라이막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다. 또한 여기에서 인간의 필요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과 준비가 얼마나 치밀하고 완전한가를 보게 된다. 이 인간의 가치, 인간이 다른 피조물들과 분명하게 다른 것은 인간은 신적 협의에 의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것이다. 이것은 인간이 얼마나 고귀한 존재인가를 말해준다. 하나님의 형상이라 함은 하나님의 영적 도덕적 본성을 의미한다. 그래서 인간만이 하나님의 영적 교제를 가질 수 있다. 3. 인간의 사명. 진화론에서는 인간이 지구상 아무 곳에나 우연히 나타난 것으로 보며 실존주의에서는 인간은 던져진 존재라고 한다. 그러나 성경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인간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인간을 창조하셨음을 강조한다. 인간을 최고의 존재로 만드셔서 다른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도록 하는 문화적 사명을 주신 것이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보배로운 존재임을 인식하여 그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것이다. 네, 이상 창세기 1장 내용과 주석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아멘.